Hello everybody, my name is Susanna Oh, and I've had the pleasure of living in Seoul for over forty years. Today I am very proud to introduce you to one of Seoul's newest museums, the Museum of Craft Art. How about going inside and taking a look at what this museum has to offer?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울공예박물관 지역공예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개관 기념의 특별 전시로 손끝으로 이어가는 서울의 공예라고 하는 서울의 무형문화재 선생님들의 작품 그리고 선생님들의 삶을 보여줄 수 있는 전시를 준비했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가보실까요?
예.
여기 이 공간은 장인의 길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는데요. 저희 전시에서 특별히 장인 선생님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만든 공간이기도 합니다.
네.
거의 대부분 한평생을 바쳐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노력을 해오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삶을 조금 더 조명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저희 장인의 길을 꾸몄어요.
네. 네.
저희 자수장 선생님도 지금 그 자수에 놓는 그 공-, 모습을 저희가 직접 선생님 댁에 찾아가서 이제 촬영을 했었어요.
아.
네, 선생님은 되게 연세가 많으셨었는데 눈도 잘 안 보이시는데 계속 손으로 자수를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다 막 숨을 죽이면서 지켜보고 그때 딱 촬영을 한 그 모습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유품이 사실은, 어, 선생님 마지막 유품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촬영을 하시고 선생님이 두 달 후에 돌아가셨어요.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공간은 그 여성들의 공간으로 저희가 이 꾸며본 곳이에요. 품격을 이루다라고 말씀을, 어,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여기 지금 아까 보셨던 한영화 선생님께서 놓으셨던 마지막 자수가 여기 있습니다.
저기인가요?
네, 네.
와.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격자무늬로 해서 거기에 이제 수놓는 그 교본처럼 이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나머지도 여러 가지 생활용품에 실제로 자수가 굉장히 많이 쓰였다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유, 굉장히 귀한 물건이 많이 있는데.
네, 이 중에 어떤 게 제일 눈에 가세요, 선생님?
음. 꽃.
아, 꽃신이요?
아, 네.
네.
너무 예뻐요. 그 신고 싶어요.
네, 네, 어, 선생님, 이것도 한영화 선생님의 이제 자, 작업인데요.
어.
보시면 좌우 대칭으로도 되게 섬세하게 십장생 무늬가 수놓아져 있어요.
음. 어.
그래서 뭐 길상 무늬라고 보통 얘기하죠.
네.
장수, 부귀를 바라는 그런 여러 가지 무늬들이 자세히 수놓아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전에 옆에서 보셨던 자수하고 이어지는 여성들의 어떤 생활 도구들, 그리고 여성들이 실제로 실생활에서 사용했었던 장신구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 매듭과 관련된 용품이에요. 어, 보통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무형문화재 선생님들은 모든 걸 다 수공예로 하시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실을 염색하는 작업부터 직접 하세요.
네, 네. 아니, 그 색깔 되게 아름다워요. 저는
그쵸. 네. 그걸 가지고 만든 그 매듭으로 만든 노리개하고 여기 주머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조선시대에 보통 여자들이 되게 화려하게 장식을 할 수 있는 오히려 귀걸이 같은 거보다 노리개가 훨씬 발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노리개를 보시면 컬러도 그렇고 그 위에 중간에 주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패물을 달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그 패물하고 그 노리개를 옷고름에 보통 달아서 굉장히 화려하게 장식을 했었어요. 이걸 이제 저희 무형문화재 선생님께서 그걸 현대적으로 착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셔서 일종의 브로치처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만드신 작품이에요.
네. 음.
특히 저쪽에 보시면 색동 저고리예요.
네.
오방장 두루마기라고 보통 부르는데 친선 전수조교 선생님 작품이고, 아이들의 이제 보통 요즘에는 돌이라고 하죠.
네.
예, 첫해 그 일, 일 년은 무사히 치렀다는 걸 기념하는 그런 날, 아니면 새해 철빔으로 입었던.
음. 음. 네.
예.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거는 친선장 선생님 이제 고인이 되셨지만 선생님께서 되게 곱게 직접 다 손바느질로 완성을 하신 네, 그런 <laughs> 오입니다.
아. 네.
그리고 옆에는 관모장 선생님께서 만드신 족두리예요.
네. 네.
예전에 기록을 보면 굉장히 막 오랫동안 이제 모자를 썼고 아니면 특별한 위에 착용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천구백 천구백 년대 초반까지 서양인들이 보기에 그게 너무 신기해서 모자의 나라라고 불렸던 그런 나라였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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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진짜 멋쟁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에도 보시면 옥장 선생님의 되게 화려한 패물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왕비가 대례식을 할 때 쓰던 이제 큰 머리, 대수머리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요.
네.
거기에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을 했었던 장신구 꼬지들이에요.
음.
그래서 앞꼬지, 뒷꼬지, 떨잠이라고 이제 꽂으면 제가 이제 흔들리면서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는 그런 장신구들입니다.
음. 음. 네. 네.
그리고 바로 앞에는 대삼작 노리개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그 옆에 그게 뭐라고 합니까? 그 박스처럼 생긴.
아, 이거는 삼 단 혼수함이에요. 저희 칠화장님, 예, 그 오칠로 그림을 그리시는 어, 그런 무형문화재 선생님께서 선보이신 혼수날 보통 저 안에 혼수품을 넣어가던 삼 단 혼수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아. 네. 음. 음.
굉장히 화려하죠.
그- 네, 그, 그 디자인은요, 그 그림이 굉장히 현대적인 감각인데.
맞아요. 그쵸? 그 앞에 있는 것도 이제 자수 전수조교님 작품인데, 어, 보통 혼례, 혼례할 때, 혼례를 하기 전에 사주를 그 적어서 보내는 편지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편지를 쌌던 사주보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어떤 부부애를 상징하는 봉황 아니면 원앙 같은 게 이제 그려져 있는 되게 화려한 자수를 놓아서 이제 보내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바로 저기 보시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아라는 얘기죠.
네, 맞아요. 네.
어, 선생님, 여기 조금 어두워요. 왜, 왜 그럴까요?
음, 네, 저희 지금 빛이 약간 어둡게 비추고 있죠.
음.
저희 아무래도 이게 비단 실에 염색을 직접 한 거여서 굉장히 빛에 민감해서 저희가 조도를 조금 낮춰놓은 상태예요.
아, 네. 음. 그리고 이 그 빨간색인데 여러 가지 이제 톤이 있어서 되게 인상 깊어요.
음, 네.
그래서 네.
너무 잘 보셨습니다. 이게 저희, 어, 서울시 무형문화재 홍염장 선생님의 작품이에요.
음.
그 저희 홍염장 선생님도 역시 서울시에만 있는 무형문화재세요. 그 홍염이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냐면 그 홍화씨라고 하-, 부르는 홍화꽃을 가지고 염색을 하게 되는 걸 말하는데요.
아, 네.
그 염색이 원래는 조선시대까지 이어져 오던 왕실의 색이라고 소위 얘기하는 붉은색이 있었는데 그거를 염색하던 장인의 명맥이 끊겼었어요. 근데 그거를 선생님께서 온갖 서적이랑 연구 그리고 이제 천연 염색의 여러 가지 노력 끝에 복원을 해내신 그런 염색 방법이에요. 그래서 붉은색을 어떻게 염색을 하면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농도하고 그 배합 그리고 그 염색의 횟수 이런 걸 다 조절을 하셔서 대용색을 만들어내셔서 보시면 처음부터 제일 옅은 색깔부터 점점 그라데이션이 이제 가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근데 이게 염색의 횟수를 계속 반복하고 그 염색에서 염제들의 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색깔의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나온다는 걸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거든요.
네. 음.
실 하나를 염색할 때도 얼룩이 지기가 쉽기 때문에 그 기술이 되게 필요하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까지 짙은 색깔로 가기까지는 어, 굉장히 오랜 노력이 필요하고 실제로 이십 차례, 삼십 차례, 사십 차례까지 가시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네. 음. 역시 왕실 느낌이 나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보니까 나비, 나비, 이제 왜 나비가 그렇게 좋아했을까?
음, 맞아요. 이 지금 이 나비는 또 역시 국화랑 같이 이렇게 묶여서 여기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고 말씀하신 이거는 저희 그 실장 선생님, 손대영 선생님 작품인데 그 선생님께서 특히 즐겨서 사용하시는 무늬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꽃이 있으면 그 꽃에 오는 나비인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 둘이 어떤 조화로움을 보여주기도 하고 사실은 남녀의 조합을 뜻하기도 하고요.
네.
또 어떤 복이 온다라는 의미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이 약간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저희 매듭장 노미자 선생님께서 전승공예 대전에서 본상에서 그런 대통령상을 수상하는 일은 이게 처음이었어요.
음.
어, 메인으로서의 매듭의 작품의 진수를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이거는 창덕궁에 원래 있는 작은 가마를 그대로 재현하신 거예요.
네.
실측을 하셨고 그 실측에 이제 다양한 국가 장인, 서울 무형문화재 장인 선생님도 참여를 하셔서 나무 백골이라고 소위 얘기하죠.
음, 네.
나무도 짜주시고 그리고 그 위에 휘장, 그리고 저, 저기 위에 이제 저런 금박까지도 다 입힌 그 상태 위에 매듭의 모습을 이렇게 쫙 다 재현을 해주신 거예요.
음, 음, 음,
매듭의 되게 다양한 종류를 그 진수를 감상하실 수 있기도 합니다.
사실 매듭 이런 종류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한국의 전통 매듭은 서른 개가 넘어요. 서른여덟 가지의 매듭이 있고, 한국의 매듭은 다른 나라의 매듭이랑 다른 게 앞뒤의 판이 거의 동일한 모습을 갖고 있어요.
어, 어, 어. 네.
그래서 구분을 잘 못하실 정도로 굉장히 정교하게 완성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실제로 매듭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염색부터 사실은 끈을 다 완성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매듭으로 만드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작업이고 굉장히 많은 힘을 소요하고, 실제로 이렇게 기물에 장식을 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사실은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남성분들 힘을 많이 써야 하는 작업으로 남성의 장인분들이 많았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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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복합적으로 참 대단한 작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여러 사람이 모여서 만드는 작품인데 그런 걸 어, 어떻게 연결했을까요? 그래서
음, 옛날에 사실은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왕실에서 왕실의 기물을 생산하는 그 관청이 있었고, 그 관청에 소속된 장인들이 모여서 소위 경공장이라는 이름이 있었고, 그 경공장으로서 활동했었던 장인분들이 계셨고요.
음,
그 장인분들이 이제 조선시대가 이제 일제강점기로 넘어가면서 민가로 나오게 되기도 했고, 그분들도 이제 각자 자기 생계를 이제 자기 작업을 통해서 이어가셔야 됐잖아요.
음, 음, 음,
그렇게 돼서 이제 결국은 약간 뿔뿔이 흩어지거나 전승이 안 된 경우가 많았지만, 저희 지금 서울시처럼 무형문화재 제도를 통해서 이제 장인분들께서 이제 계속해서 전승이 되시는 작업을 하셨고, 그 무형문화재 선생님들께서 이제 다 각기 분야에서 도움을 주셔서 이걸 완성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네, 대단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이걸 통해서 되게 그 무형문화재 선생님들께서 보여주실 수 있는 그 전통 매듭의 진수를 잘 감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